자, 두산에너빌리티 어, 오늘도 브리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좀 질문이 몇 개 있었어요. 어, 이제 두산이 원전 대장이죠. 우리나라 원전 기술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두산 밥캣 밑에 자회사 있고. 근데 어, 이번에 나온 이제 뉴스가 이제 가스터빈, 어, 터빈 관련으로 이번에 이제 수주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터빈은 굳이 생각하지 마셔라. 터빈 때문에 뭐 물량 실어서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터빈 이번에 어 우리나라에서 바로 이게 그 남부 발전소랑 뭐 이제 이천 몇백억 뭐 수주가 터졌는데 왜 안 오르냐. 이게 짜증나는 분들이 많았어요. 지금 최근에 들어온 질문들이. 가스터빈이 왜 제로가 안 되냐면은, 자 보세요. 어, 가스터빈은요, 우리나라의 점유율이 국산이 십 퍼센트도 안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우리나라에서 가스터빈 잘 만드는 편이에요. 근데 세계적으로 볼 때는 완전 최하위예요. 원래 국내에서도 국산 장려 정책으로 해가지고 국내 기업에 몰아주긴 했는데 고장 잘 나고 품질 안 좋고 물량 딸리고 이래버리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전기는 생산해야 되는데 국내 이 기업만 믿다가 보니까 안 돼요. 하필 또 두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하락세를 걷다가 이제 살짝 또 올라오는, 원래 두산그룹 망한다고 했어요 처음에. 원래 신용등급이 A였다가 지금 비비비까지 떨어졌죠. 비비비까지. 네 개의 단계나 강등당했어요. 신용등급조차도. 두산이 진짜 중간에 경영도 그렇고 사업에 대한 트렌드를 잘 못 읽다 보니까 개박살났죠. 두산그룹은요 지금 원전 아니면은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건설 또한 별로고, 안 그래도 지금 건설로 그나마 그전까지는 건설로 뭘 하고 있었는데 지금 건설 시장도 너무 안 좋고 결국 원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원전이 뭔가 이슈가 있을 때 우리 물량을 더 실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가스터빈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물량 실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자꾸 떨어지니까, 아 이거 왜 그래요 진짜. 가스터빈 수주했다고 하던데 기대가 없으니까 시장에 가스터빈으로. 왜냐, 우리나라는 기술력이 너무 떨어져요. 세계 업계 일 위는요 독일입니다. 독일. 그러니까 가스터빈 굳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원전만 보셔라. 차라리 우리가 뭐 네이버에 검색하고 뭐 할 때 두산에너빌리티 말고 두산 밥캣을 검색하세요.
아무튼 간에 이 원전 쪽으로만 우리는 봐야 돼요, 진짜. 어, 원전 쪽으로만 봐야 되고, 어, 원전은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원전을, 원전 회사 요쪽에 원전에 다이렉트로 전기를 기업이 공급받기로 지금 막 이런 계약을 체결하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원전의 전기를 생산하면은 이제 한국전력공사 한전으로 보낸 다음에 기업이 나눠지는 이렇게 우리나라가 현재 되고 있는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원전에서 다이렉트로 바로 기업으로 전기를 쏴주는 요런 계약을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보세요. 미국도 하면은 유럽도 할 거고, 그럼 우리나라 어떻게 돼요? 다시 오는 거죠. 우리나라도 다시 그렇게. 그러면은 당연히 원전을 계속 짓고. 그러니까 이전에 문재인 정부 때 탈원전만 안 했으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굳이 이렇게까지 올 필요가 있을까? 저는 이게 답답한 거예요. 세상에 트렌드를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트렌드를 씨부를 존나 못 읽어요. 진짜 욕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얘로 돈을 벌고 싶으면요, 지금 상황에서는요, 민주당 보고 야 너네 정부에서 원전 진단대 동의하고 빨리 속도 내, 쓰잘데기 뭐, 뭐 특검 뭐 이런 거 이상한 얘기 탄핵하지 말고 경제부터 살려야지. 국민들이 조금만 더 살, 더 살지, 더 잘 살지. 다 답답해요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도 요런 것까지 생각을 하실 줄 알아야지 우리가 진정한 어, 경제에 임하고 있는 주식쟁이들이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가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물량이 원래 외국인 물량이 칠백오십만 주였고요. 기관이 한 이백만 주 됐어요. 지금 다 박살났잖아요. 지금 수익 실현을 다 했어요 벌써 여기서. 왜냐? 올라갔다가 여기서 꽤나 횡보를 할 거니까 일단 물량 넘기고 딴 데 갔다가 다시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럼 그런 시기가 언제냐? 반도체가 끝나는 시기에 다시 들어올 거예요. 혹은 이번 바이오주가 떨어지는 시기에. 지금 바이오주 엄청 핫하죠. 보로노이나 뭐 에이프릴바이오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다시금 뭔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펌핑하는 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지금 아마 대선 전까지는 뭔가 바이든이 돼야, 바이든이든 뭐든 트럼프든 얘 둘의 공통점은 이제 친환경적인 에너지를 만들 거냐. 오히려 원전 쪽에는 트럼프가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진짜. 왜냐면 트럼프는 기후 뭐 환경 이런 거 생각 안 해요. 저 새끼는. 대단한 새끼 저거. 옛날에 트럼프 시절에 파리 기후협약도 탈퇴하고 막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트럼프는 무조건 경제를 키우는 사업가 출신이다 보니까 이렇고, 어, 이제 바이든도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바이든이 민주당이고 이제 트럼프가 국민의힘 이렇게 나오거든요. 트럼프 이 이슈가 미국 국민들도 트럼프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자국민 우선주의.
미국만 잘 살면 되지 왜 다른 나라 신경 써? 그러니까 달러가 강해지면 어떻게 달러의 가치를 내려버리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면은 당연히 수출이 올라가서 나라의 경제가 호황이 될 거고. 근데 여기서는 맨날 주구장창 금리만 올리면은 다 해결된다. 우리나라 보세요. 금리 올리니까 여러분들 집값 어떻게 했어요? 개박살났죠. 또 이제 집 대출 땡겨서 사신 분들 이자 많이 늘어났죠. 실제로 민주당은 국민을 위한 척하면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그런 정책도 있어요. 근데 너무 조금 조금 푼다는 거예요. 풀 거면 제대로 풀던가. 이십오만 원 이거 일 인당 받아봤자 뭐 그냥 조금 뭐, 뭐 우리 삶이 나아지는 것도 아닌데 차라리 이 돈으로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근데 국민의힘도 병신이에요. 보면은 또 국힘도 병신이야. 맨날 쳐져. 내부 총질하고 하니까 그냥 쳐지고, 대통령 마누라 감싸다가 좀 개박살 나는 거고. 총선 때 보세요. 이번 대통령은 너무 저도 무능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정치인들 다 똑같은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 둘이나. 아무튼 두산에너빌리티 얘기하다가 좀 많이 돌아왔는데, 결국은 어, 여러분들 어디 정당을 지지하든 이건 상관없어요. 이거 하면요 주식 못해요. 이거에 치우치면은. 보세요. 민주당 지지하신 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사시는 분들 뭐예요? 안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국힘 지지하신 분들이 이거 사야지. 맞잖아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민주당 지지해야 되고, 반대로 이제 <laughs> 국힘 하면 안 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정치 색깔로 투자를 나누는 그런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무튼 오늘 뭐 금요일이고 하니까 정말 조용해요. 어, 정말 조용하고 거래량도 뭐 나름 나온 것 같지만 평균 거래량에 비해서 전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락 캔들에서도 이게 이백만 주씩 터졌는데 지금 이제 장 반 정도 지났는데 어, 이 정도 터졌으면은 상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 투심이 조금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이다. 뭐 지수 올라가는데 개인 종목 다 떨어지고 뭐 좋은 현상은 아니죠. 아무튼 간에 결국은 두산에너빌리티는 삼만 원 가요. 걱정 마세요. 이거는 결, 결국은 정해진 공식입니다. 육십일 선이 깨지든 백이십일 선이 깨지든 둘 중에 한 개지만은 웬만하면은 육십일 선 깨지면은 잠시 놔준다고 생각도 해야 돼요. 이전 박스권 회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제가 항상 매일매일 브리핑하면서 컨트롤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시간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아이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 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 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돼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켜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피씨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피씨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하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어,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rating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rating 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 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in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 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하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어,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이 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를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아홉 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나오는 게, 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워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뭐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자, 브이아이가 걸릴, 어, 발동 확률이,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에이아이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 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laughs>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일 대일 문의란이 있어요. 일 대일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